안녕하세요. 박교수입니다. 오늘 솔라나 가져왔습니다. 어제 장대 음봉으로 시장 전체를 찍어 누르더니 지금은 딱 멈춘 상태죠. 그리고 거래량 다시 줄었습니다. 이거 그냥 하락 멈춤이 아니라 세력이 가격을 딱 여기에서 고정시키고 있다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흐름이 왜 또 한 번의 큰 기회를 의미하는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볼게요. 먼저 시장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요지는 단 하나예요. 비트코인 지금 잠깐 흔들려도 내년 1월 말까지 다시 사상 최고가 찍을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요. 이 말을 한 사람이 누구냐? 그냥 분석가가 아니라 이더리움을 대량으로 보유한 글로벌 기업 비트마인의 회장입니다. 즉 실제 돈을 가진 사람이 말한 전망이라 신뢰도가 높다는 뜻이에요. 그가 이렇게 말한 이유는 현재 하락은 일시적인 조정이고 비트코인 장기 흐름은 여전히 강세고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요소가 많다는 건데요. 즉 지금의 흔들림 진짜 하락이 아니라 큰 상승 전에 오는 잠깐의 조정이라는 게 뉴스의 핵심입니다. 실제로 전문가들 분석에 따르면요. 이번 급락 유동성 부족 때문이고 근본적인 펀더멘털 훼손 아니다. 유동성만 회복되면 방향 다시 결정될 것이라고 했어요. 즉 누가 시장을 망가뜨린 게 아니라 거래량 비어있는 상황에서 조금만 물량이 던져져도 가격이 크게 출렁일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다는 겁니다. 이제 솔라나 차트 보시면요. 어제 솔라나 크게 찍어내리면서 거래량 나왔었죠. 이 패턴 보통 두 가지로 해석이 되죠. 먼저 세력이 바닥에서 물량을 받은 경우, 자, 두 번째는 시장의 공포 심리를 최대치로 만든 후에 추세 전환의 타이밍을 노린다는 거죠. 즉 어제의 봉은 무조건 상승 전조라고 단정할 순 없지만요. 세력 없이 나올 수 없는 움직임이라는 건 사실입니다. 오늘 보시면 거래량 다시 크게 줄었고요. 가격도 더 이상 밀리지 않는 상태죠. 세력이 추가로 강하게 누를 필요 없다는 뜻이고 어제 작업으로 개인 공포심 손절 이미 상당히 유도했다는 신호입니다. 즉 추가 하락 완전히 끝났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어제 같은 강한 낙폭을 또 만들 가능성은 낮다는 거죠. 아무리 반등을 지금 시도하고 있다고 하지만 아직도 여러분 많이 불안하시죠? 그런데요, 지금 떨어진 이유가 악재가 아니라 그냥 시장의 기계적 청산이라는 거 아셨다면요. 불필요하게 흔들릴 필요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세력이 사람들 털고 다시 가져가는 자리라는 사실이 중요해요. 시장은 항상 공포를 줘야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공포가 극대화된 순간마다 세력은 어김없이 물량을 모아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불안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흐름을 정확히 알고 버티는 겁니다. 세력이 판짜놓은 큰 흐름을 우리가 바꿀 순 없어요. 하지만 정확한 정보와 방향성 알고 버티는 사람은 결국 수익을 가져갑니다. 그럼 도대체 언제까지 버티란 말이냐? 차트 흐름을 보시면 한 가지 중요한 결론이 나오죠. 지금 솔라나 세력이 가격을 관리하고 있다는 건데 이 말은 뭘 의미하냐면 지금 솔라나의 방향이요. 차트가 아니라 일정이 그 방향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솔라나는요, 지금 대형 이벤트를 딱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앞으로 솔라나 투자하실 분들은 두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먼저 lockup 해제, 두 번째가 토큰 소각 이벤트인데요.
앞으로의 가격 흐름, 이 두 가지 이슈에 의해서 완전히 갈릴 겁니다. 이번에 가장 위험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큰 기회가 되는 이벤트가 바로 lockup 해제거든요. 이게 대체 뭔지 감을 잡으셔야 합니다. 코인 시장에는요, 재단과 고래들이 묶어둔 물량, 즉 시장에 바로 던질 수 없도록 잠가놓은 물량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 규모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거예요. 현재 공개된 데이터 기준으로만 봐도요, 약 10억 달러 이상 잠겨있는 상태입니다. 그냥 농담이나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 전체를 흔들어 버릴 만한 사이즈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 물량을 아무 때나 던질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처럼 아, 오늘 불안하네 하고 그냥 시장가로 매도하는 구조가 아니고 정해진 일정, 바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만 시장에 풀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Lockup 해제가 오기 전에 항상 가격 펌핑이 먼저 나옵니다. 왜냐하면 재단과 고래들도 자기 물량을 최대한 높은 가격에서 처분하고 싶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lockup 해제를 앞두고 일부러 랠리를 만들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구간이 반드시 온다는 거죠. 즉 흐름은 거의 공식처럼 흘러갑니다. Lockup 해제 전에 펌핑, 그 다음에 lockup 해제가 되죠. 그 다음 매도 폭탄을 투하합니다. 그럼 당연히 대폭락이 나온다는 거죠. 이건 수많은 코인들이 반복해온 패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 팩트가 하나 더 있어요. 보통 lockup 해제 직전에는요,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매우 흔하거든요. 그래서 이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면 답은 하나라는 거예요. 공포에 털릴 게 아니라요, 타이밍을 잡으셔야 된다는 건데요. Lockup 해제는 위기이지만 동시에 폭발적인 수익 기회라는 거죠. 실제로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 처음 보는 흐름 아니에요. 이미 과거 리플에서도 대규모 lockup 해제 전에 시세를 뻥튀기 했다는 폭로가 터져 나왔던 적이 있었죠. 암호화폐 규제가 명확하게 정비되지 않은 현재 코인 시장에서 lockup 해제로 인한 시세 부양 이벤트는요, 뒤에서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UX링크 2024년에 10배 상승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이거 우연 아니라는 거예요. Lockup 코인에는요, 공식이 있습니다. 이 공식 모르면 평생 물려요. 흐름은 항상 똑같습니다. Lockup 한 달 전에 이렇게 조용히 매집되는 구간이 있고요. Lockup 2주 전부터는 세력이 슬슬 물량 정리 시작합니다. 그리고 lockup 직전에는 가격 펌핑하면서 추격 매수자들 다 학살시켜버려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요, 펌핑 이렇게 터지고 나서 들어간 사람들은 100% 물린다는 거예요. 하루 이틀 반짝도 아니고 장대양봉 이렇게 미친 듯이 연속으로 터지면서 수직 상승합니다. 이때 쫓아 들어간다고요? 아니요, 절대 올라가는 속도 못 이기고요. 매도 못하고 그냥 고점에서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자, 남들보다 빨리, 남들보다 안전하게 이렇게 저점에서 선점해야 되거든요. 솔레이어 400%, 퍼지펭귄 500%, 크로노스 400% 이게 다 운이라고요? 천만에요. 이거 다 전략입니다. 차트가 아니라 일정 이벤트로 먹은 수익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솔라나 이번에는요, 단순한 lockup 해제 이벤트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토큰 소각 이벤트까지 동시에 겹쳐 있는 구조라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폭발적인 슈팅 나올 조건 이미 갖춰졌다는 얘기고, 쉽게 말해 이번 상승 그냥 올라가는 정도가 아니라 역대급 파동으로 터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게요. 많이 올라간 코인은 무조건 크게 조정이 온다는 시장의 철칙은 절대 변하지 않아요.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런 이벤트성 코인은 기술적 분석이나 차트 패턴 매매로는 절대 못 이깁니다. 왜냐하면 이미 정해진 일정대로 움직이는 시나리오 장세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건 오직 일정이고 바로 날짜라는 거죠. 그리고 목표가 역시 차트로 잡는 게 아니고요. lockup 해제 시점 기준으로 이렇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된다는 거죠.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대응 자료집 못 받으신 분들은요, 010-5944-9909 여기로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이렇게 이번 lockup 일정, 정리 타이밍, 목표가, 전략까지 자료집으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고요. 100% 무료로 지금 대응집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시고 도움 안 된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셔도 되세요. 부담 절대 가지실 필요도 없고 손해보실 일도 없습니다. 다만 제가 진심을 담아서 영상 이렇게 제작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더 알차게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